초롱이 손. 그렇지. 초롱이 손. 그렇지. 초롱이 코. 그렇지. 자, 초롱이 먹어. 엄마가 아주 말랑말랑하게 완전히 초롱아 확확 휘어지게 엄마가 삶았거든. 응. 자, 오랜만에 사자간식. 아이, 그렇게 하고 먹으면 어떡해, 초롱아.
이번엔 또 어떤 동물이 조우자의 편의점에 뛰어나왔을지 그 주인공은 바로
그 스틱을 초롱아, 엄마가 한 20분 이상 삶았더니 완전히 말랑말랑하게 젤리처럼 다 먹었어? 헐. 초롱아, 좀 심한 거 아니니? 삶는 시간이 15분 이상 20분 걸린 것 같은데 먹는 게, 응? 먹는 거는 15초요? 정말 대단한 강아지다. 할 말이 없다. 유구무언. 엄마 커피 마시는 시간보다 더 빠르다.